특별한 날입니다. 영어로는 special day. 근데 이게 special day 갖고는 안 돼. Happy day. 할렐루야. 행복한 날이에요. 행복한 날. 왜 특별한 날입니까? 오늘 주일이라. 주일은 Lord's Day, 주님의 날이라 특별한 날이에요. 할렐루야. 주일이라 특별한 날이에요. 그 가운데서도 오늘 특별한 사람들을 모시고 특별한 또 사역을 하고 이벤트, 이런 일들을 해서 참 특별한 날이에요. 특별한 사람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VIP예요. V, very, I, important, P, person. 근데 아주 특별한 사람은 VVIP라 그러더라고. Very, very important person. 오늘 이 자리에 초청받아서 나오신 분들은 정말 이 VVIP입니다. VVIP가 가면은 주차도 다 해주고 문도 열어주고 앞에 항상 세워주고 꽃도 주고. 오늘 이 귀한 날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특별한 이 메시지를 좀 전해야 되는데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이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셨으니까, 교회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나오는 사람들, 다른 말로 하면 너 교회 다녀? 어떤 사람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신앙은 내가 교회에 다닌다고 교회에 나온다고 신앙을 가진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를 해보면 어떤 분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고, 종교가 둘이면은 집이 복잡해요. 그래서 아니, 당신 집은 종교가 뭐요? 그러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우리 집은 불교예요. 저는 절대 교회 못 가요. 저를 교회로 인도하려면 우리 어머니부터 교회로 인도하시고 저에게 전도하십시오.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나를 어렸을 때 절간에다가 팔았대. 도대체 뭔가 했더니 이 절에다가 자기 이름을 써서 넣어버려가지고 나는 절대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절간의 이름을 팔았다 그러더라고. 여러분, 그건 그 사람은 불교 신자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솔직히 불교 신자라고 하는, 불자라고 하는 분들이 매주 절간에 갑니까? 4월 초파일 날도 갈까 말까. 불교에 대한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교회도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어. 전라도 사투리는 교회 댕기는 사람들. 영어로 말하면 church goer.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아이고 내가 정말 우리 마누라 등살에 못 살아. 그래서 교회에 따라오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 몇 분 계셔요. 맨 처음에는 태워다만 주더라고. 교회 앞에까지 태워다 주고 집에 갔다가 오는지 아니면 차 속에서 기다리고 있어. 얼마나 정말 아내를 끔찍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 그러다가 교회에 무슨 행사가 있다, 오늘 같은 날, 이런 날은 또 슬그머니 와요, 따라서. 그래서 교회를 다니기를 시작해요. 주일학생들한테 우리 선생님들이 가르쳐요. 야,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가는 거야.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그랬더니 그 아이가 아빠한테 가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 지옥 간대. 그리고 딸 봐보라. 딸이 교회만 가, 가. 그러면 억지로 따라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믿음 가진 사람이에요? 교회 한번 나오는 사람. 아직은 안 다녀, 안 다녀. 그러다가 교회를 출석을 하기 시작해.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그분들은 교회는 다녀도 신앙심은 있어요, 없어요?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믿는 사람, 신앙을 가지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아니, 하나님 보신 분? 예, 없잖아요. 저도 하나님 못 봤어요. 근데 어떻게 그 하나님을 믿습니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에요, 육이에요? 영이셔, 영. 스피릿, 영이에요. 영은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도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로마서 1장 10절에 말씀합니다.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내 마음으로, 눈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는 마음을 가지고 입으로 시인해야 돼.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시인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래 너희들 교회 나오냐? 딱 한 가지 조건이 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꼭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뭘 주셔요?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든 있지 않든 일단 교회 오셨잖아요. 이왕 교회 오셨으니까 그래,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그래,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다고 하니까 오늘 설교하는 저 목사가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니까 그래, 마음으로 한번 믿어보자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상 주신다는 거예요. 상을 주셔. 상을 주셔요. 그 상이 도대체 뭘까? 오늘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간의 육적인 눈으로는 하나님을 뵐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모세라는 선지자가 아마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도 모세에 대해서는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약의 유명한 지도자예요. 하나님을 뵙고 싶어. 그래서 하나님께 나 하나님 좀 정말 뵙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30장 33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다 같이 시작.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육신의 눈으로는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 없어. 빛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네 육신의 눈으로 나를 보면은 죽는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래, 네가 정 보고 싶으면 뒤로 돌아라. 내가 네 옆을 지나가겠다. 다 이거는 이 인간의 이 언어로 표현된 것일 뿐이에요. 그러면서 모세의 옆을 지나가신 다음에 그 뒷자락의 옷자락을 잠깐 모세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모세의 얼굴이 환한 영광의 광채가 비쳐요. 그 백성들 앞에 나가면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 반사된 모세의 얼굴을 보고도 고개를 숙여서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나가셔서 해가 쨍쨍 내려져 있는 그 햇빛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은 물리적인 빛에 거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광의 빛에 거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모세의 얼굴에 투영된 그 영광의 빛을 사람들이, 백성들이 볼 수가 없어서 아론이 항상 모세의 얼굴을 가려줬어요. 여호수아가 가려줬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뵐 수 있느냐? 제가 그 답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꼭 이 구절 외우셔야 돼요. 마태복음 5장 8절에요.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음이 청결해. 마음이 청결하면 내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님의 영이신 그 하나님을 뵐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 나는 하나님 못 봤다? 물론 육체로는 못 봐요. 그러나 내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믿어지지 않는다? 그건 누구 책임이에요? 내 마음이 더럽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죄로 얼룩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뵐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마음을 청결함을 받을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 마음을 깨끗이 죄를 용서받고 마음을 청결함을 받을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걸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예수쟁이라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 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믿는 사람이야. 예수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청결하게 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내가 청결하게 되고 죄 씻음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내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의 아들이셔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그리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성경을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모든 사람은 죄 아래서 태어났어요. 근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죽었던 너희를. 여러분, 여기서 죽었다고 하는 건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육신의 생명도 앞으로 죽을 것이지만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을 죽었던이에요. 죽었던. 주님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면서 하셨던 일곱 마디의 말이 있는데, 그 중에 맨 마지막 부분에 가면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하시면서 하셨던 말이 다 이루었다. 뭐라고 하셨다고요? 다 이루었다. 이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건 상업적인 용어예요. 나의 죄값을 다 치러줬다. 여러분, 누가 나를 대접한다고 식당에 데리고 가서 진짜 진짜 맛있는 음식, 비싼 음식을 사주었어요. 먹으면서 불안해요? 먹으면서 돈 없는데 불안해요? 아니, 사준다고 했으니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면서 내가 돈을 내려고 했더니 다 지불을 했어. 그게 테텔레스타이. 다 지불했다 그 말이에요. 죄값을 다 지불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그냥 식당에서 나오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으면 우리는 모든 죄값을 주님이 치러주셔서 우리는 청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겁니다. 천국 백성을 삼으시는 겁니다. 신구약 성경의 요절이라고 하는 주제가 되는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 이걸 안 보여줘도 다 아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할렐루야. 저는 주일학교 다닐 때부터 이 노래를 맨날 불러서 불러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영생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아마 처음 나오신 분들도 이 정도는 아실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다시 이런 복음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병원에서 링거 맞은 것처럼, 영양제 주사 맞은 것처럼 복음의 이 능력을 다시 한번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거 아십니까? 복음은요, 들으면 그 다음에 또 들어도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으려고 해도 아무나 믿어지느냐? 그렇게 믿어지지 않아요. 초청받아도 또 안 믿어져. 요한복음 1장 12절 이렇게 말씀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과거 완료형이에요. 완료형. 예. 너 하는 것 봐서 내가 천국 백성 삼을까 안 삼을까? 그러지 않고 이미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주셨어요. 근데 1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다 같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에요. 만세전에 택하시고 우리 인생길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지인의 초청을 받아서 가족의 초청을 받아서 혹시 이 자리에 나오셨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나를 이 자리에 예비해 놓으시고 인도하신 겁니다. 우리 이순실 집사님이 북한을 떠나서 대한민국에 오시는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과정이에요. 아무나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만 믿어요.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고, 고린도전서 12장 3절 봐보십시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다 같이 시작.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내 인생 여기까지 살아오는 것은, 그리고 이런 말씀을 듣는 것은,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어? 그래? 그리고 뭔가 좀 틈새가 생기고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예비하시고 오늘 또 성령이 나를 주관하셨기 때문에 내가 믿음이 시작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여기도 과거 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5장 24절 다 같이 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어때요? 얻었고, 얻었어요. 얻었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것이에요. 옮겼느니라. 예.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교회 한번 나왔다고 교회 다니는 사람 되지 말기 바랍니다. 뭐 하는 사람 돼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돼야 돼요.
교회에 수십 년 다녀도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참 나왔더라도 하나님을 믿으면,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늘나라의 생명책이 있대요. 그 생명책에다가 이름을 다 기록해 놓는데, 그래서 그것은 누구도 지울 수가 없다고 성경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마지막으로 영원한 나라를 소유한 성도들임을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십시오. 그의 신기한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 성령이 함께 하시는 신기한 능력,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의 신기한 능력, 그것이 신성한 성품에, 지난번 성경에는 신의 성품에 하나님의 성품을 갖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당연히 하나님의 성품을 갖게 되는 겁니다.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예배 시작하면서 아까 불렀던 305장 찬송, 존 뉴턴 목사님, 영국분인데 그분이 너무너무 은혜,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고마워요. 원래 그분은 노예 상인이었어요. 그런데 빚을 많이 지고 자기가 노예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기사회생해서 노예에서 벗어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목사가 된 이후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Amazing Grace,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교회에서만 부르는 노래가 아니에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에 놀라워. 할렐루야. 그 다음은 유튜브 찾아보시고 집에 가서 하셔요. 여러분, 신앙 갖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결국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 11절 마지막 결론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어떻게 해요? 넉넉히, 넉넉히. 네. 어떤 분은 우리 집사람이요 새벽기도도 다니고 믿음이 좋아서 나는 우리 집사람 치마꼬리 잡고 천국에 구경이라도 할 거야, 내한테 뭐 전도하지 마세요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 그런 거 세상에 없어요. 믿음은 내가 가지고 내가 들어가되 넉넉히 들어가요. 당당하게 들어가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너무 와서 나 예수 그리스도 믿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있는데 너 천사 가서 보고 와, 딱 당당히 들어간다고.
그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서 당당히 삽니다. 세상에서 당당히 삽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뭐 어렵고 어렵고 인상 쓰고 좀 힘들면 죽네 사네 안 해요. 당당히 살아요. 오늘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있기를 그리스도를 가지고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를 크게 하면 그러더라고. 광신도인지 않더라고. 근데 마음에 기쁨이 있으면 아멘이 크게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대한민국 했잖아 우리가. 그래요 안 그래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아멘.